안녕하세요, 찌안이네 여러분. 오늘 찌안이네는 도쿄로 가는 날입니다. 공항에서 비행기 타고 바로 가볼게요. 나리타 공항 도착해서 기차 타러 가는 중이에요. 시부야로 가는 기차표도 같이 끊어주고, 저는 후쿠오카만 세 번 가봐서 도쿄는 도착하자마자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기차도 타고 타서 이렇게 셀카도 이쁜 척도 남겨주고 그랬답니다. 첫 번째로 온 곳은 세숫대야 우동으로 유명한 츠루동탄입니다. 신주쿠점으로 왔어요. 한국하고 비슷한 날씨긴 했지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오자마자 맥주 하나 바로 시켜줬습니다. 맥주 먼저 바로 나와서 짠 해주고, 먼저 나온 카레 우동이고 면 굵기는 가는 면으로 시켰습니다. 그 다음은 유부 우동인데 유부가 잘라서 나오는 게 아니라 저렇게 크게 손바닥만한 게 한 장이 턱 올라가 있어요. 유부 우동은 굵은 면으로 시켰는데 진짜 면 굵기가 처음 보는 굵기라서 한 입에 넣으면 입안이 다 꽉 차는 맛이었어요. 말해 뭐해 진짜 맛있었습니다. 저 유부 우동 또 먹고 싶네요. 이건 사이드로 같이 시킨 새우튀김 초밥이 나왔습니다. 초점 나간 튀김도 한번 보여주고, 우동들도 너무 맛있었는데 이 튀김이 진짜 요물이에요. 한입 베어물면은 새우살이 정말 크고 단짠단짠한 그 소스가 이게 진짜 맛있었어요. 밥 먹고 시모키타자와로 넘어와서 빈티지 샵 구경도 좀 해줬습니다. 지나가는데 펫 샵도 있어서 귀여운 강아지도 좀 구경을 해봤는데 완전 개무시예요. 그렇게 또 걷다가 와인집을 발견했습니다. 요새 남편이 와인에 빠져 있어서 바로 들어가 보자고 했어요. 가게가 많이 크지 않고 다 바처럼 되어 있어서 간단히 먹고 가기 좋은 술집이었던 것 같아요. 추천해주신 상콤한 화이트 와인으로 주문해주고, 이미 배는 많이 부른 상태여서 안주도 간단한 걸로만 시켜봤습니다.
응.
맛있지? 음. 맛있다.
맛있나?
맛있다. 음, 짭조름해. 시모키타자와 골목들을 구경하다가 예전부터 남편이 저를 데려가고 싶다던 이자카야가 있었어요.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시루베 시모키타자와입니다. 들어오자마자 가게 분위기가 진짜 그 일본 특유의 이자카야 분위기가 나서 너무 좋았고, 남편한테 계속 좋다, 데려와줘서 정말 고맙다 계속 이 말만 했어요. 앞에 오뎅이 만들어지는 것도 신기해서 계속 우와 우와 했더니 열심히 만드는 법을 알려주더라고요. 보통 우리나라 오뎅은 포장마차 분식 오뎅 생각 많이 하는데 여기는 오뎅을 시키니까 무랑 소세지, 계란 이렇게 다 같이 나오더라고요.
음, 소고기 볶음 뭐 이런 느낌 아니잖아.
야,
그지?
한국에서 전혀 먹을 수 없는 맛이야. 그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 물을. 다음 안주는 니꾸자가라는 소고기 감자조림과 마늘 바게트입니다.
맞아. 미쳤어.
아, 진짜 맛있다. 배부르게 먹고 나와서 산책을 하는데 또 눈에 띄는 양식집이 있지 뭐람요. 호텔 가기 아쉽다는 핑계로 일단 들어와서 화이트 와인을 먼저 시켰어요. 정말 간단히 먹을 거라 미트 스파게티 하나 시켜주고 후식 디저트로 계란으로 만든 아이스크림까지 같이 먹어줬답니다. 저희가 예약한 호텔은 미야시타 파크라는 호텔로 예약을 했습니다. 후기가 룸이 좀 많이 작다는 얘기들이 있어서 편하게 자고 싶어서 twin bed로 예약을 했고요. 세면대가 밖에 있어요. 그리고 view는 park view로 선택을 했는데 이것도 괜찮다는 말이 많아서 일단 커튼을 샥 제껴보고 view가 너무 이쁘죠? view가 밤이라 그런지 더 이뻤고 지하철이 딱 마침 저렇게 지나가서 아, 진짜 일본 왔구나 느꼈답니다. 야경이 너무 이뻤어요, 진짜. 그리고 편하게 잠을 잘 잤던 twin bed. 화장실은 이렇게 딱 있을 것만 있던 그런 샤워기, 변기, 끝. 다음날 아침입니다. Hi 도쿄 인사 한번 해주고 지하철이 또 지나가고 있네요. 일어나자마자 너무 배가 고파서 바로 보이는 식당에 들어왔거든요. 근데 들어왔는데 비타민이랑 프로틴을 주는 거예요. 개의치 않고 맥주를 일단 주문하고 같이 나왔던 양파 스프 그리고 함박 스테이크를 주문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근육식당이라고 헬스인들이 오는 단백질 고기 식당이었습니다. 함박 스테이크를 아주 맛있게 실패를 하고 라멘을 먹으러 바로 왔습니다. 여기는 츠케멘 야스베입니다. 왔을 때 자리는 만석이었고 저희가 웨이팅 첫 번째였어요. 그리고 주문은 자판기로 합니다. 오빠는 츠케멘을 별로 안 좋아해서 쇼유 라멘으로 시켜줬고요. 저는 츠케멘으로 시켰답니다. 제가 제일 먹고 싶었던 된장 츠케멘 매운맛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츠케멘은 찍어 먹는 면이란 뜻으로 면을 국물에 적셔서 먹는 라멘인데요. 한 입 먹자마자 된장이 엄청 진한 맛이랑 감칠맛이 엄청 났습니다. 맵고 짜고 달고 약간 이런 다 자극적인 요소가 들어있고 그래서 토핑을 좀 다양하게 시키는 걸 추천을 드려요. 저는 엄청 맛있게 먹었답니다.
후식으로는 루크스 샌드위치에 왔습니다. 랍스터 샌드위치로 유명한 곳이고 한국에는 따로 매장이 없어서 엄청 기대를 하고 갔던 맛집 중에 하나예요. 다른 토핑은 전혀 없고 랍스터로만, 오직 랍스터로만 저렇게 토핑이 가득 올라가 있고 한 입 먹으면 그 살들이 다 느껴지는데 정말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버거, 샌드위치의 맛이라서 너무 맛있었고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정도 해서 전혀 아깝지 않았습니다. 저녁에는 미야시타 파크 안에 있는 이자카야 나루에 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여기서 먹고 가기로 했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호텔 안에 있는 이자카야라 그런지 엄청 깔끔하고 직원분들도 친절하셨어요. 안주 시켰고 하이볼 먼저 시켰습니다. 하이볼이랑 오토시로 나온 멸치 애기 같은 생, 생선, 배부른 상태라 옥수수 조림으로 안주 시켜주고 진짜 맛있어요. 마카로니 샐러드도 하나 같이 시켜줬습니다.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일 인 사시미랑 굴을 시켰는데 오빠는 회랑 굴을 별로 안 좋아해서 제가 다 먹으려고 일 인으로 시켰습니다. 이것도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타마고는 원하는 토핑으로 골라서 시킬 수 있어서 기본으로만 시켰는데 진짜 맛있어요. 이 차로 바로 옆에 와인바 넘어와서 스페인 요리인 부이아베스 먹었습니다. 처음 먹는데 진짜 와인이랑 잘 어울렸고 마지막은 밥이라며 역시 카레까지 시켜서 하몽, 부이아베스 카레까지 완전 다 먹어줬습니다. 호텔에서 잠깐 쉬고 나오니까 비가 그쳤어요. 다음 술집 가기 전에 에어팟 하나씩 나눠 끼고 좋아하는 일본 노래 들으면서 걸어가는데 그냥 그저 행복했답니다. 시부야역 앞에 있는 스크램블 교차로에 왔어요. 슬램덩크도 나오고 있고 올라가서 영상 찍고 싶어서 갔는데 비가 와서 별로 안 이뻤어요. 비가 와서 막 뛰어들어온 이자카야입니다. 아보카도랑 토마토 시켰고 버섯이랑 치즈가 들어간 감바스를 시켰는데 이게 진짜 요물이었어요. 맛있게 먹어주고 마지막 달려갑니다. 마지막 해장으로 빠질 수 없다며 이치란 라멘까지 먹어주고 끝! 집에 가는 날이 날씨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도 하이도쿄 하늘 한번 봐주고 날씨가 진짜 좋아서 구름이 너무 이뻤어요. 마지막 날 아침은 어제 실패한 함박스테이크와 일본식 비프 카레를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카리야 봉구 카레이고요. 오빠는 함박스테이크를 시켰고 저는 카레 위에 오므라이스가 올라간 걸 시켰습니다. 저렇게 배를 쫙 갈라주면 계란이 흐드드드드 내려와요. 일본에서 제대로 된 카레를 처음 먹어보는 거라 색이 진짜 진하네 했는데 역시 맛은 말해 뭐해 진짜 맛있었습니다. 이게 일본 카레구나를 느꼈어요.
공항에 가서도 마지막 만찬을 즐겼답니다. 소바집에 가서 온소바 정식, 자루소바 정식을 하나씩 시켰고요. 그냥 그래요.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바로 옆에 있는 회전초밥집까지 왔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초밥인데 어쩌다 보니 마지막 가기 전에 먹게 됐네요. 연어랑 시메사바랑 우니입니다.